통영 활어시장 오래간만에 찾아왔습니다. 통영 활어시장 잠시 뒤에 만나 보시겠습니다. 통영 활어시장 앞에 건, 반건조
예. <laughs> 예.
이 서대에 바뀌어.
손에는 서대, 위치방에는 박대. 같은 생선입니다.
아,
예.
이게 얼마씩 해 이거는?
지금 있는 거는 한 소쿠리 오만 원짜리. 네 마리도 있고 세 마리도 있고.
이거는 저거 같은데 우럭? 우럭
예. 요것도 요리 삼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응, 오만 원. 더블 더 드립니다.
오만 원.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마리인데, 그만 요리 열 마리 채워드릴게요.
오만 원에. 이 앞에 문어를 팔던 어머니가 안 보이시네. 아, 여기 계신데 사람이 없네. 전복도 있고. 오래간만에 찾아옵니다. 이야, 전화 아직 시집 못 보냈어요?
예, 사가세요.
얼마씩 나와요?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지금 이만 원짜리. 꽃게. 이 통영에서 나왔나?
네.
통영 꽃게 키로 얼마 나와요?
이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이만 칠천 원.
어서오쇼.
반갑습니다. 잘 계셨는겨?
예. <laughs> 어, 야르시 있다, 이거.
얼굴 좋아지셨네. 아. <laughs> 요거, 요거, 다금발인가?
예.
걔네들은 얼마씩 해요?
키로 사만 원.
사만 원이요?
고기까지 올랐는데도 그만 그대로 받습니다. 고기가 없습니다, 이거는.
와.
진짜.
안 나와?
시장에 아무 데도 없습니다.
이건 저거 뱅어돔.
병어도
얘는 얼마야?
한 마리 사만 원. 이것도 시장에 아무 데도 없어요.
왜?
이제 없어.
끝이야?
이제 고기가 없어.
안 나와?
예.
오.
조금 조금 있는 거 내가 싹 다, 다 갖고 없습니다.
싹, 싹 쓸어버렸네.
예. 이 아무 데도 없어.
아무도 없네. 오래간만에 와봤더니 많이 장사가 오늘은 평일이라 그렇구나.
이제 밀치가 이제 철이고, 밀치, 방어철.
밀치철.
이제 철고기를 다 갖다 놨잖아요.
방어는 이제, 방어는 이제 시작이지요.
이제 시작이 일수가 아니죠.
어, 참숭어. 밀치는 얼마 나오는데?
밀치는 지금 키로 이만 원.
이만 원.
밀치가 지금 맛있어요. 억수로 맛있어요. 나는 내가 혼자서 한 마리 먹어요.
<laughs> 한 마리?
내 개인적으로 혼자서 한 마리 좋아해요.
제,
한 마리 썰이도 맛이 많다.
요 밀치가 있네.
예, 이제 밀치 시작한다, 아닙니까, 뭐.
이제 시작한답니다.
지금 키로에 얼만데요?
이만 원, 예.
빨리 사이소.
그 회는 밀치가 맛있어.
빨리 사가이소, 마. <laughs>
고현시장에는 키로 이만 오천 원 받는답니다. 네.
어디?
그제, 그제.
아, 아, 그 고현시장.
예, 고현시장, 그제.
알아, 알아. 이게 사장님 정보 빠르네.
예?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예, 예.
한일화로입니다. 한일화로.
예, 한일 하루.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뭐 자랑할 만한 거, 우럭?
아니요. 추천할, 추천할 만한 거는 요거, 요거, 밀치, 줄돔, 이런 거 이제 추천하는 거, 맛있는 거.
줄돔 얼마야?
줄돔은 키로 사만 원.
키로에 사만 원. 사만, 얘네들 요, 요 정도 사이즈면 몇 마리 나와요?
우리 집에 제일 비싼 거예요. 한 세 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세 마리가 나온답니다. 이거 한번 만져볼까? 이거는 저거 단풍지치 아니야? 단, 단풍지치.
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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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치, 암치.
이 단, 단풍지치를 안 해?
예, 암치라게.
이거, 어이, 크네.
수치는 길쭉만기고.
요거. 암치. 얘네들은 얼마나 나와요?
그거는 키로에 삼만 원. 그거는 한 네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요건 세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예.
줄돔입니다. 이거 금풍생이는 안 나와요?
예?
금풍생이.
금풍생이가 뭔데?
요, 이렇게 노, 금, 금색깔 나오는 요, 여기는, 저긴 있더라고, 저기 그 여수에.
그게 뭐라고 그러는
요 부분이 금색깔이야, 이렇게. 잘, 거기 안, 여기 다른 데는 없다는데.
이거는 잘 안 나오는데.
그게 중국으로 수출된대. 어제 내가 거기 갔다 왔거든.
음.
금풍생이라는 거. 귀하더라고. 여수, 여수하고, 그, 저기, 녹동, 나라호, 나라도 이쪽에서 나온다.
해야지. 나라도, 나라도.
어.
자, 이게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만 줘요.
우럭 두 마리, 참돔 한 마리, 방어 한 마리
참돔, 방어, 우럭.
해서 삼만 원입니다.
예.
싸네. 한일 활어. 안녕하세요.
이건 이층에서 먹고 가시.
오랜만에 뵙네. 잘 계셨어?
예.
오늘 우리 어머니 뭐,
예.
개시했어요?
손님 많이 아십니까?
어?
손님 많이 아십니까?
뭐, 얘는 주둥이가 왜 이래?
혹도 많이 혹도.
옥돔. 어? 혹돔 아니야, 혹돔.
혹도.
이게 혹돔 아니야?
혹도 많은 게, 예, 산돈인데 돈 이렇게 생기, 생기 그렇게 생겨.
혹돔같이 생겼네. 혹돔같이 생겼어. 얘는 얼마예요?
얘가 지금,
얼마?
그거 한 마리에, 그거, 그거 한 마리,
어떻게 파시는데?
예?
얼마에 팔아?
만 오천 원 한 마리.
한 마리에?
예.
뭐 얘처럼 멀쩡하게 생겼잖아.
예?
멀쩡하잖아, 얘는 여기가.
예, 예.
그때 두드려 맞았나? <laughs> 두드러 맞았어요. 다원활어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원활어. 엄청 크네, 이거. 참돔. 오징어 몇 마리예요? 한 마리 만 원짜리. 엄청 크네. 쥐치에 방어, 줄돔, 참돔. 초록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예예, 어서 오세요.
아, 일하이소마.
대시 가실라고?
아니, 인사하려고 그러지? 얼굴 보고.
인사하려고?
어.
오늘 우리 쉬, 쉬는데요.
쉬어?
네네.
왜?
아, 한 달에 한 번씩 쉬어야죠.
오늘 쉬는 날이요?
네.
근데 왜 해, 지금?
아, 저는 하죠.
아.
아저씨, 아저씨한테 인사하시더라고요. 물 아저씨. 네네, 여기 포장돼 안으로, 안으로 다 들고 가세요.
이 대하는 이렇게 해서 얼마씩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개불은 이런 건 다 해서 이만 원, 열세 마리 내가 오셨으니까.
열세 마리?
음.
어.
이런 거는 뭐 그냥 담아주는 기라서 뭐 크게 뭐 돈 붙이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백 원짜리다.
이거 세, 요렇게 세트잖아.
이런 거는 삼만 원이고 그냥 사진 찍으러. 이런 거는 키로 만 원이고 낙지는 뭐 세 마리 네 마리 만 원이고 멍게도 일 킬로 만 원이고 그래요.
어. 어.
자, 손님들 많이 모시고 오세요.
오케이.
낙지는 아니야. 저렇게 탕탕 해줘야 돼. 우리?
발딱발딱 뛰네. 참놈, 참놈 난리 났다.
전에 좀 하고 그랬어. 예, 얘는 삼만 돼 있어.
음에 물벼락 맞네.
삼만 원. 어제 삼만 원. 이래 삼만 원.
야, 갈치가 엄청 크네요.
예.
한 마리 얼마짜리예요?
한 마리 이만 원인데 세 마리 오만 원.
이야, 엄청 크네. 이 삼치는
참치는 그 삼, 그건 오만 원짜리입니다.
오만 원짜리, 제일 큰 거.
사만 원만 주소. 주고, 요거 고만 이만 원만, 이만 원씩만 주고.
고등어는, 고등어는,
고등어는 요래가 이만 원 주고.
고등어도 싸네. 이만 원이네. 통영 활어시장에 아침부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평일인데. 전어도 파닥파닥 뛰고.
전어 사가세요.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지금 때려잡는 거 뭐예요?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얼마짜리예요?
요거 만 오천 원.
한 마리?
예.
이제 시작됐네. 방어철. 아이고, 난리 났다, 야. 전복에. 안녕하세요.
뭐 전복 낙지 사세요.
오래간만이네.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어요?
보시오. 더 이뻐진 것 같지 않소?
어, 진, 진해졌네.
<laughs> 어?
진해졌어. 고기가 진해졌다고.
찐해놨다고? 아, <laughs> 나 원래 진하게 그랬는데.
야, 야들은 얼마씩 하는데?
요거는 삼만 원, 요거는 오만 원, 요거는 육만 원짜리인데 그냥 오만 원에 그러니까 이게 일 킬로그램.
아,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응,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덤으로 주고. 음,
아저씨는 내가 그래도 필요하면 내 손님이니까 이렇게 갖고 와.
음. 이 자연산은 안 나와요?
잔사는 있긴 있는데 비싸서 굳이 야가지 않는 이상은 잔산 필요 없어요.
그지? 아,
예, 잔산 필요 없어요.
뿔소라는
요건 이만 원, 요거는 삼만 원. 일 킬로그램 오백, 이 킬로그램 오백.
그렇습니다.
그냥 크기 차이도 나고.
음. 요즘 장사 잘 됐어요?
응?
장사 잘했어? 그동안.
뭐 주말 빼놓고는 뭐 평일날은 굳이.
평이,
평일날은 그게 많이 없어요.
북신동이다, 북신동.
응?
북신동. 줄돔 세트가 삼만 원, 오만 원. 한 바퀴 돌아보고요.
놀고 있는데 이리 한번 나보이소. 여기 많이 드릴게요.
돌고.
비쌀 때 와가지고 돈도 팽이고 있어.
뭘 잡으시나? 참돔? 얼마짜리 잡으세요? 야, 쥐치가 많네. 얘네들은 얼마씩 해요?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이요.
일 킬로그램 몇 마리 올라가요?
세 마리 달릴게요.
여기 오징어 몇 마리예요?
오징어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만 원.
한 마리 만 원. 쥐, 줄돔은?
줄돔은 키로 삼만 오천 원. 줄돔 그
키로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여기는 통영 활어
요거 삼만 원만 주시고.
회센터.
무료 오만 원이에요.
이게 얼마짜리 문어예요?
두 마리 오만 원이에요.
세 마리 오만 원.
예, 이리서 보니까 큰 걸 하나 바꿔드릴게요. 무료 다 줘.
우와, 친다.
신지가 좋지, 예.
어.
이거 한 마리 바꿔드릴게요.
통, 통영 돌문어야? 아, 나도 놔뒀어.
너무 좋아요.
갑시다. 아이고, 난리 났다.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다가와가지고 사람들이 몰려오네요.
아저씨, 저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문어 좋고.
예? 사장님 싸우지 마세요, 사장님 싸워. 이거 가세요, 가세요. 짠! <laughs> 예.
잘 있었어? 자리 바뀌었네.
야, 여자 여자 맞죠?
똑같아? 아, 안 바뀌어?
예, 잘, 저는 안 바뀌어.
아, 삼 개월에 한 번 바꿔야지.
예, 우리는 안 바뀌어.
돌고 돌고.
안 돌고, 안 돌고.
뭐 잡어만 갖다 놨네, 여기.
가부도 있고요, 돌돔도 있고요. 이거 다 사는 아닙니까?
잡어는 얼마씩 해, 키로에?
그래, 키로 이만 원. 하고, 돌도.
요거 뭐야?
이거는 돔.
무슨 돈이야, 이거?
열대어 돔.
어?
열대어 돔이라.
열대어?
어.
처음 보네, 이거.
예, 예.
와.
쥐고기, 노래미, 삼대기, 성대, 용치노래기 뭐 다 들어가요.
이것도 돔인가?
예, 예, 돔.
신기한 열고기가 만 원에.
예, 예. 예.
요것도, 요거.
그거는, 예, 그거는 옥돔. 예, 옥돔.
옥돔이에요, 요거? 옥돔 새끼.
예, 옥돔 새끼.
이야, 잡어가 골고루 들어가서 이만 원? 키로에?
예.
요거는
그거는, 그거는 용치노래기. 용치노래기.
명치노래기.
예. 있는 좀 사있어.
이거 몇 시에 나왔어요, 오늘?
예?
몇 시에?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에 왔다고.
요건 무슨 새끼야, 요 새끼, 요 새끼.
그거는 좀
점꽃게 새끼네.
예.
아, 귀엽네, 이거. 점꽃게 새끼가 나왔네.
예.
이걸, 이걸 먹어? 키워야 되는 거 아닌가?
된장국 끓여 먹고 까먹고.
이야, 이 먹기 아깝다, 이거. 야, 이거.
자연산점
이게 자연산이에요?
예, 자연산점.
자연산 얼마씩 나와요?
예?
얼마씩 해요?
일 킬로그램 하실랍니까?
아니, 앉아 계셔, 앉아 계셔.
일 킬로그램 할라요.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
참 맛이 해줘서 막, 이는 점 뭐, 시, 시장에는 없다, 이 정도, 이는 점은.
물어보는데. 얼마씩 하는데, 키로에?
그럼 키로가 막 큰, 제일 큰 거 빼고 팔만 원 주세요, 그냥.
일 킬로에?
예, 맛 해줘서 많이 들어가. 이 큰 거 빼는 이 구만, 십만 원이다.
어. 그 문어는?
아저씨. 문어는 아저씨, 요거는 고마. 다 오만 원, 사만 오천 주고. 어쩌고. 요건 아저씨 털어보세요. 요거만, 아저씨, 요, 요거만, 어쩌고. 요거만 다 오만 원 해달라요.
아이고, 나 물 뒤집었었어, 지금.
아저씨, 이, 아까 그럼. 이거 아가라. 아저씨, 아까, 아저씨, 요 큰 것 때문에 요, 요,
아, 내, 안 되겠다, 이거. 다 젖었네.
어디, 이, 이, 아, 아, 아저씨, 아까, 아까. 아니, 미안해요.
그 나도 있어, 마고.
예?
나도라 카이. 물바가 있어버리잖아, 지금.
미안해요. <laughs> 아저씨 한 거 사서 잘 줄게.
통영, 활어, 어시, 아침부터 북새통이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잡숴?
예.
많이 파셨어?
맛이 좀 해주세요. 맛이 안 해줘.
이 시간에 마수도 안 됐어?
예, 늦게 하고.
아이고. 뭘 잡숴. 가는 곳마다, 가는, 가는 곳마다 마수해달라고 난리네. 어?
주문하고 좀 해가 가서 이만 원씩 하시면 됩니다. 예? 이만 원씩만 드릴까?
그만 말하고 해요. 삼하지 마세요.
지나가기가 무서워요. 오징어 한 마리 만 원.
다 오만 원, 삼만 원.
두 마리 오만 원. 삼만 원. 잡어.
사진 다 찍어갑니까?
뭐 지나가게 무서워가지고 막, 막 물을 갖다 들어붓고
와예. 들어보기를 말라 들어보기는 게 거기에 튀어서
어? <laughs> 들어붓더만. 장어는 얼마씩 해요?
장어는 키로 이만 원.
이야, 좋다. 광어도 이제 시작이 됐고.
요건 요래고 오만 원, 예.
광어 한 마리, 참돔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오만 원, 세, 세 마리에 오만 원.
예. 광어 한 마리 오만 원. 노래 두 마리 삼만 원 주세요. 예.
얘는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그거는 칠만 원. 그거 너무 커서 한 마리 삼만 원.
키로 이만 오천 원.
키로 이만 오천 원짜리 꼼장어야, 이거? 꼼장어 잘 안 들어오는데.
이거는 다시 다
여기는 통영 활어 시장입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를 저 열두 시 십 분 전이네. 열두 시 십 분 전. 여기 어머니들이 아침 여섯 시부터 나오셔가지고, 아, 활어 장사를 하시는데, 뭐, 빼곡하게 앉으셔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냥 불러드립니다. 이거저거 사세요, 사세요. 아이고, 많이들 사시고, 좋은 싱싱한 회 많이 드십시오. 여기는 통영 활어회 센터입니다. 통영 앞바다 동피랑마을.